네, 안녕하세요. 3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삼서 1장 2절의 말씀이에요. 요한삼서 1장 2절의 말씀. 우리 여러 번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겁니다. 그래서 빨리 외워질 거예요. 짧기도 하고요. 그래서 먼저 일단 오늘도 세 번 연속 읽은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외우는 말씀, 이 요한 3서는요, 사도 요한이 쓴 성경이죠. 사도 요한이 원래는요, 예수님 당시에는 매우 성격이 다혈질에 가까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뢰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졌었죠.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사랑에 감동한 나머지 자기의 사역 방향 자체를 사랑으로 잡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우뢰의 아들이었던 요한이 사랑의 사도가 됩니다. 그래서 요한 1서, 2서, 3서 다 봐도요, 사랑에 대한 내용이 가득해요. 그래서 우리도 내가 내 이웃에 대해 사랑으로 축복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축복의 말씀을 외워야겠죠. 오늘 이 말씀 외워서 자, 내 이웃에 대해 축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한번 말씀 외워볼게요. 사랑하는 자여. 자, 한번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빈칸 채우기 바로 들어갈게요. 길지 않으니까 빠르게 갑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들 먼저 출발해요. 이번엔. 자, 사랑하는 시작. 내 영혼이 잘됨같이 강건하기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제가 출발해요. 사랑하는 자여, 네가 범사에 잘 되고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네, 우리 바로 눈 감고 해볼까요? 바로. 자, 사랑하는 자여. 자, 안 보고 하시는 거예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한번 외웠다고 해서 끝내버리면 그대로 기억 저편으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하루 종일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해서 완전히 내 말씀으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아멘. 축복하는, 내 이웃을 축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